근데 이게 좋은 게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좀 냄새도 맡아볼 수 있고 아마 강아지 데리고 와서 먹여줄 수 있나 봐요. 저는 음 아무래도 치킨 너무 궁금해요. 어제 산 갓 치킨이에요. 어, 어제 살 때는 몰랐는데 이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얘가 이렇게 직접 가서 사면 만 삼천오백 원인데 이제 배송을 시키면 배송비가 사천오백 원. 자, 일단 한 포장 뜯어 볼게요. 이렇게 뜯기 쉽게 이렇게 돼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에는 이렇게 치킨 이렇게 그림이 있고요. 여기 뒤에 보면 뭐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무항생제 닭가슴살, 동물복지 유정란, 친환경 표고버섯, 친환경무, 친환경 대추, 파슬리, 병아리콩, 유기농, 코코넛 오일 뭐 이런 게 들어갔대요. 열어볼게요. 갓치킨. 그래서 이제 치킨 세 조각, 닭다리 세 개, 그 다음에 소스, 호박이래요. 호박 소스 세 개, 이렇게 세 개. 이렇게 뜯어야 되나? <laughs> 냄새나? 벌써? 어우, 막 침 흘리고 난리. 딱 사이즈가 크기는 딱 닭봉인 것 같아요. 닭봉. 닭다리는 아니고. 일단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미안해.
아빠 뭐 먹어?
아빠 추석이 간식. 네, 일단은
아빠 채디가 먹이에요.
사라도 먹는다고? 아니야, 사라 먹으면 아야 해. 음. 너 근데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요. 만 삼천오백 원인데 사, 삼십이. 일단 한 조각에 사천오백 원 정도예요. 그러니까 비싸네요. 아, 근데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음, 맛있다.
저거 어디 갔지?
응. 근데 솔직히, 야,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제가 먹고 싶어요. 이만큼 먹, 그, 그, 그만큼 먹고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, 어, 조금 가격이 비싸다는 거 외에는 완벽한 것 같습니다. 어, 그 추석이도 굉장히 지금 뭐 좋아하고, 저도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!